메리 크리스마스. 오늘은 성탄절입니다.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로다. IWS 방송 매주 수요일 방송하는 한강이 전하는 사랑의 효도 가요.
전원주 사랑의 효도 가요.
네.
<laughs>
오늘 많은 가수들이 출연해서 오늘 피곤하지 않겠어요?
좋아요.
좋아요.
네.
음악이 있는 곳은 또
그러면 웃음이 있고 하나도 피곤하지 않습니다.
아, 날 셀까요?
<laughs> 네, <laughs> 좋습니다.
<laughs> 이번에 또 모실 가수는
네. 네, 이번에 가수는 케이비에스 가요 무대 트롯 가수 선발대회에서 금상을 수상했고 조계종 여성불자 백팔 인의 선정, 찬불가요 가창대상 수상했습니다. 독일, 미국, 프랑스, 중국, 일본 외 동남아 순회 공연을 다수하신 화무는 십일홍의 주인공 불자 가수 정향숙 씨 모시겠습니다.
나와주세요.
<laughs> 아이고, 반갑습니다.
네. 아, 아주 옷이 또 화려합니다.
네.
<laughs> 네.
네.
안녕하세요.
예, 예.
네, 불자 가수라니까 또 좋습니다.
네, 우리 선배님하고 같은 삼 기.
<laughs>
예. <laughs>
<laughs>
아까 거기 사진 찍은 거 보여드렸더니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네. 네. 그러시죠. 잊어버리셨죠. 지금 한,
그때만 해도 좀 이뻤는데.
그러니까요. <laughs>
<laughs> 예.
<laughs> 네.
젊었을 때는 다 이뻐요.
다 이쁘죠. 예.
네.
예.
아니요, 선생님 너무 고우세요. 왜냐하면 연세에 비해서.
네.
주름도 저보다 없는 것 같아요.
아니, 그렇게 입에 발린 소리 안 하셔도 됩니다.
<laughs> 아니, 정말이야. <laughs> 아,
<laughs> 네.
네.
화면에서 종종 뵐 때마다 야, 선생님 오늘 늙지도 않는 무슨 비결이 있으신가?
예.
근데 이제 가수들이 더 좋은 건 노래하는 게 참 좋아요.
오늘
근데 이제 요즘 무대가 많이 좁아졌죠.
네, 그렇습니다.
어서 이 경제가 펴, 펴가지고 많은 가수들이 여기저기 무대에서 활동하는 모습을 보고 싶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럴 날이 올 겁니다.
믿습니다.
내년에는요.
<laughs>
<laughs> 예, 그래요.
<laughs> 네.
네. 참, 정향숙 씨는 또 저를 도와서 많이 또 봉사활동도 해줍니다.
어, 착하게 생겼습니다.
네.
아, 고맙습니다.
예. 다 오셨으니까 우선 먼저 우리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 말씀 하셔야죠.
네, IWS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기해년도 저물어 가는데 모두 건강하시고요. 새해에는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 예.
어, 그저 보기 제고입니다.
또, 네.
그럼요. 건강하고
<laughs>
예.
건강하고.
네.
예.
그래요.
음.
이게 전원주 누님하고 무대나 어디에서든 안 만난 분들이 없어요, 연예인들은.
그러실 거예요.
음.
그러실 거예요.
예.
워낙 마당발이시잖아요. <laughs>
네.
<laughs>
목소리가 시끄러우니까는 여기저기 좀 불러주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워낙 많은 분들을 보니까 이게 같이 잠자는 사람 아니고는 쉽게 기억을 못하죠. <laughs>
저기 스님이 계십니다. 말 조심하십시오. <laughs>
그래요.
네.
뭐니 뭐니 해도 가수는 첫 곡을 들어야 또 가수 시청자분들이 아, 저 가수 맞아 그렇게 아닙니까?
그렇죠. 네.
네.
저는 제 노래도 여러 곡 있지만 이제 명곡이라고 불릴 수 있는 옛날 노래를 부르고 싶거든요.
예, 예.
그게 더
어.
예.
훨씬 정감이 있고요. 이제 들으시는 시청자분들도 모르는 노래 듣는 것보다는 아, 그래도 귀에 익은 노래구나 하고 감상하실 것 같아서
아. 아, 그러면. 네.
네.
화류춘몽이라는 네, 노래를 골라.
예, 예. 화류춘몽 참 오래된 노래인데, 어,
네, 오래됐죠. 이화자 선생님 부르는 노래. 예, 예, 예.
네.
아, 옛날 노래다.
네, 네, 네.
네.
시청자분들이 제대로 효도가요가 나오는구나.
네, <laughs> 알았습니다.
<laughs> 그러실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예. 준비해 주세요. 네.
아, 아니, 어르신들 마음을 잘 아시는 것 같습니다.
네. 예.
우리가 노래 들을 때 아는 노래가 나와야 기쁩니다.
네. 그래요.
네.
저희 그 제가 그 요양 호텔에 유문 공연을 가끔 가거든요.
네.
근데 또 어떻게 알고 쉬는 날은 또 같이 가줘요.
어, 고맙습니다.
어찌나 고마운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예.
네.
아, 무대 위에 서니까 너무 아름답습니다. 오늘 보니까.
음, 좋은 일을 많이 하면 복이 많이 옵니다.
예. 예. <laughs> 그래요. 오늘 정향숙 씨가 또 아이더블유에스 방송에서 또 첫 곡으로 네, 화류 춘몽을 불러주시겠답니다. 음악 주세요.
꽃다운 이팔 청춘 눈물이 웬 말이며 알뜰한 첫사랑에 이별이 웬 말이냐. 얼룩진 분단철 다듬는 얼굴 위에 모질게 짓밟히는 낙화 신세. 이름마저 기승이냐 누구의 죄드냐.
술 취한 사람에게 주정도 받았으며 돈 많은 사람에게 괄세도 받았다오. 밤늦음 자동차에 지친 몸 태워 싣고 뜨거운 두 뺨 위에 흘린 눈물 천한 것이 기색이냐 직업이 원수다.
네, 화류춘몽이었습니다. <laughs> 예.
<laughs> 화류춘몽. 네.
여러분들은 IWS 방송 가요 무대를 보고 있습니다. <laughs> 또 그런 <laughs>
가요 무대입니다, 정말.
아, 근데 지금 감기가
<laughs>
예, 예.
와가지고요. 목소리가 지금 별로 안 좋거든요.
아니에요.
아유.
목이 자꾸 잠겨요 지금.
괜찮아요.
네.
기침 나올까 봐 그냥 조마조마했어요 선생님. <laughs>
어,
예, 그래요. 우리 어르신들이 같이 이제 공연을 가잖아요. 그러면 참 계속 앵콜 나와요. <laughs> 예.
음,
그냥 이쁘게 봐주시는 거죠.
아, <laughs> 예.
착하게 사시니까 이뻐 보여요.
고맙습니다.
네.
네.
아, 원래 이쁘지 않은가요?
이뻐요.
<laughs>
<laughs>
젊었을 때는 뭐 누님이랑 같이 찍었으면 이거 똑같이 미인이시더라고요. <laughs> 아, 거기 선우 형님 누님이 선글라스 한 벗었으면 좋았을 텐데.
좋은 일 많이 하고, 네.
그러게요.
<laughs>
<laughs>
이쁜 게 더 쓰고 있어. <laughs> 어.
그래요. 아유, 화류춘몽 정말 오랜만에 들어봤네요.
네,
네.
네.
저도 오랜만에 불러봤어요.
예.
네, 예, 역시 옛날 노래가 좋은 것 같아요.
오랜만에 들어도 좋네요. 어, 네네네, 좋아요.
예.
예.
음.
정말 옛날 노래는 진짜 이 받쳐주지 않으면 목소리가 듣기가 좀 거북해요.
네.
네. 근데 오늘 정향숙 씨 버전으로 들어보니까 뭐 정말 좋습니다.
음.
아유, 지금, 지금 그냥 목이 <laughs> 상태가 안
<laughs>
아니, 잘
예.
좋으니까 고맙습니다.
부르셨어요. 네.
네. 이 두 번째 곡 준비한 것도 참 초립동.
아, 그것도 또 한참 전의
어렵죠. 그,
예,
노래인데요.
예, 예, 그것도요.
예,
예.
오,
어,
그 노래도 굉장히 좋죠.
예,
지금 부르는 가수들이 없어요.
없어.
네,
노래가 좀 어렵고요. 까다롭거든요, 사실은.
어,
네.
우리가 이제 텔레비전 보면서 나이 든 사람들은 느낍니다. 옛날 노래 좀 불러줬으면 좋겠다, 좋겠다 그러는데,
<laughs> 그러니까요. 우리 시청자분들께 제가 일부러 서비스
예.
네,
해드리려고.
오늘 딱 우리 프로에 맞는 노래였어요.
<laughs>
네,
예,
그렇죠. 효도, 예,
효도가요에 딱 맞습니다.
예,
효도가요니까.
네.
네.
<laughs>
<laughs> 옛날에 추억의 효도가였었는데 현다이란 가수가 야 그러지 말고 사랑의 가, 효도가요로 해라.
<laughs>
<laughs> 예.
사랑이 좋은 거죠. 네.
음. 아마 듣고 있을 거예요. 사랑의 효도가요면 진작에 내가 하라는 대로 하지.
음, 음, 음. <laughs>
<laughs> 자, 두 번째 곡 초립동 또 듣고 오겠습니다.
예, 아유, 목 상태가 안 좋으니까 잘 부탁드립니다. 좀
네,
예.
실수가 있더라도 봐주십시오.
이해하겠습니다.
<laughs> 예.
<laughs> 고맙습니다.
초립동. 참 이 노래도 재밌어요.
옛날 생각이 납니다.
예. 예.
네.
이 춤추면서 불러야 더 재밌는 노래인데.
그렇죠. <laughs>
<laughs> 자, 두 번째 곡으로 정향숙 씨 버전으로 예, 듣겠는데, 자, 오늘은 이게 귀가 즐거운 날이네.
참 좋아요.
예, 예.
노래 들으면 편안해요, 마음이.
네. 이 누님도 이제 가수잖아요.
<laughs> 저는 가수가 아니에요.
<laughs> 아, 본인의 곡이 있는데 가수죠.
아유, 저는 그냥 불렀습니다.
음. <laughs> 자, 그러면 정향숙 씨 버전으로 네, 초립동 듣겠습니다.
<laughs>
음악 주세요.
밀방아도 찌어서 길쌈도 하여서 물명준 수건을 적시면서 울어도 보았소. 아리아리 살짝 음, 스리스리 살짝 음, 음, 고추당추 맵다 한들 시집보다 더할 순간 떠나간다. 간다 간다 나는 간다. 간다 간다 나는 간다. 서방님 간다. 시누이도 섬겼소 콩밥도 메었소 못 본다 저고이 걸어놓고 보기만 하였소. 아리아리 살짝 음, 스리스리 살짝 음, 음, 시어머니 잔소리는 자나깨나 성화로세. 떠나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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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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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간다 우리님 따로 간다.
이 노래는 아동 초립동이 춤을 앞에서 발을 두고동 굴리면서 노래야.
모자 이렇게 뒤집어 쓱 나와서.
<laughs> 예.
네. 그래도 뭐 오랜만에 들어보니까 좋네요.
예. 예.
네.
네.
사실 이런 노래는 또 아무나 또 소화시키기가 어려워요.
아유, 그러면요.
예. 노래를 좀 한다는 사람이 불러야. <laughs> 예.
아니 그것보다 목 상태가 안 좋으니까 노래가 영 그냥 그래요.
예.
좀 죄송합니다. <laughs>
시청자분들 들으면서 노래 목소리 감기 안 들었으면 난리 났겠네요.
<laughs> 우린 모르겠어요.
<laughs> 예.
본인이 얘기해서 알았지.
예.
아니 정말 목이 자꾸 가라앉잖아요. 이렇게
예.
어,
예, 잠긴 목소리가 나오고.
가라앉지 말고 일어서라고 그래요.
<laughs>
<laughs> 예.
어, 네.
아 정말
네, 참 오늘 재밌습니다.
안 할 수도 없고 약속된 시간인데 제가 또 펑크 내면
어, 예.
또 이렇게 어르신들이 좋아하는 노래를 하니까
안 되잖아요.
네.
예, 일부러 골라봤어요.
저는 아주 흥이 납니다.
아 고맙습니다.
예.
<laughs>
<laughs>
<laughs> 우리 그 정향숙 씨는 새해에는 어떤 계획을 갖고 있는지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한 말씀 하시죠.
네.
네, 이제 뭐 마음 다 내려놓고 저에게 주어진 만큼만 열심히 하려고 그러거든요. 어, 시청자분들도 일이 안 돼도 너무 낙심하시지 마시고 열심히 노력하면은 결과가 좋게 올 것 같습니다. 새해 건강하시고요. 저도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 사-, 많은 사랑 주시고요. 고맙습니다.
예.
<laughs> 네.
<laughs> 잘 참 시청자분들이 백 퍼센트 공감한답니다.
네.
<laughs> 전화
<laughs>
아,
왔어요?
예. <laughs>
좋은 말 해준다고 좋아할 겁니다. 네.
예, 예. 이 마지막 곡도 이거 화무실홍인데 이게 발표한 지는 얼마 오래 되지 않은 노래인데 이것도 들으면 옛날에 불렀던 노래 같이 들려요.
<laughs> 제목이 좀 그렇죠?
예, 화무는
예, 저기
한몽을 십일홍이요.
십일홍이다.
열을 붉은 꽃이 없고
네.
어, 그렇죠.
어, 십 년 가는 새도가 없다. 우리
예.
그런 말입니다.
인생도 돌고 돈다.
예.
음지가 있으면 양지도 있고
아, 이야,
예.
젊으면 늙음이 오고 늙었다고 너무 낙심 마라.
오, 아, 알겠습니다.
새봄이 오면 꽃이 다시 피니라. <laughs> 그런 가사가 참 좋아요.
<laughs> 어,
그래요.
예.
네.
근데 이게 화무는 십일홍이면 이제 노래 지금 방금 설명한 대로 이게
예. 제가 지금 이 년 됐나요? 예, 발표한 지.
예, 그렇게 발표한 지가 오래 되지 않은 노래인데도 이게 옛날부터 히트해서 내려온 노래 같이 들려요.
예, 예. 예.
네, 좀 그렇게 들려요.
<laughs> 제목
네.
<laughs> 그렇죠.
자체가 조금,
네.
<laughs> 예, 예.
조금 그렇지. 올드하죠. 올드해요.
예.
네.
<laughs> 또 우리 그 정향숙 씨는 또 해외 공연을 많이 다니잖아요.
<laughs>
어.
네.
또 방송으로 말하면 뭐 아침마당이니 저 뭐 여섯 시 내 고향 저도 많이 했죠.
네. 예.
하긴 근데 그런 지가 오래되니까 이제 시청자분들이 저를 다 잊으셨을 것 같아요.
네.
<laughs> 가요 무대도 제가 한 이천십이 년까지 했나?
<laughs> 예. 예.
어.
그러고는 그 뭐 잠깐 제가 외도를 했죠.
예.
은방울로.
예.
그러는 <laughs> 바람에 맥이 끊겨가지고 아, 그렇게 되었어요.
<laughs> 이 은방울 자매로 활동할 때도 시청자분들이 알아는 봐요.
또. 네.
음.
어, 근데 이제 다시 또 솔로로 이렇게 나오니까 예.
네. 그냥 뭐 원래 이제 솔로로 활동하다가
또 새로운 맛이 있어요.
예, 예.
이렇게 묶이니까 조금 힘들었거든요.
예.
그래서 아 그냥 자유스럽게 혼자 하자.
예.
그러고 지금 하는 거죠.
예.
이렇게 마음 내려놓고 해요. 이제
네.
그렇죠.
이 나이에 뭐 제가 무슨 스타가 되겠습니까?
네.
무슨 말씀을 우리 아이더블유에스 방송 자체 나오시면 자체가 스타가라니까.
<laughs> 아, 인정해 주시면 감사하죠.
<laughs>
네.
<laughs>
예. 한강이 뭐 인정해주는 스타면 됐지.
그렇죠.
우리, 우리 또 전원주 선생님이 이렇게 옆에서 버텨주시고 이런 프로에 또 초대해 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요.
<laughs> 그럼요.
감사합니다.
<laughs>
자, 우리 정향숙 씨의 타이틀곡으로 이 노래가 아마 내년에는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뜰 거라는 것을 확신하면서 네, 마지막 곡으로 화무 십일홍 듣겠습니다.
네. 네.
네, 네, <laughs> 예, 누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정향숙 씨가 또 말씀도 잘하시네 오늘 들어보니까.
말이 이쁘게.
예,
그만큼 마음이 밝은 겁니다.
예.
네.
아, 참 무대에 또 서니까 또 천사 같아요. <laughs> 자, 정향숙 씨의 화무 십일홍 듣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사랑해 울던 사람아, 사랑으로 웃어나 보자. 꽃이 진다고 울고 있지만 새봄 오면 또다시 피네. 붉은 꽃 긴 세월을 갈 수 없는데 백년 청춘 가려 하는가. 청춘도 떨어진 꽃잎처럼 가는 곳이 진리라네. 화무는 십일홍, 화무는 십일홍, 백일홍을 꿈꾸지 마오. 사랑해 울던 사람아, 사랑으로 웃어나 보자. 꽃이 진다고 울고 있지만 새봄 오면 또다시 피네. 사랑도 이와 같이 가고 오는 것, 백년 청춘 가려 하는가. 피었다 지고 나면 또다시 피는 돌고 도는 인생길. 화무는 십일홍, 화무는 십일홍, 백일홍을 꿈꾸지 마오. 화무는 십일홍, 화무는 십일홍, 백일홍을 꿈꾸지 마오.